하다 보면 3개월, 6개월, 두 달도 못 가. 어떨 때는 돈 넣으면 그날 끝나. 근데 하겠어요? 못해요. 절대적으로. 그래서 저는 직업이 농사꾼입니다. 농사를 지면서 부업으로 네트워크를 시작을 했는데 안 돼요. 절대적으로. 그래서 저는 제 열정 하나를 믿고 이것이 직업이라고 믿고 열심히 찾아봤는데 텔레그램에서 정승만 대표님 그 사이트에서 연설을 들었어요. 이야, 정말 전라북도에 이렇게 대단하신 분이 있을까? 세 번을 들었습니다. 유튜브에서 또 한 번 봤어요. 왜? 내가 심사숙고를 해야 정승만 대표님에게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임실 치즈 테마파크를 찾아왔습니다. 10월 1일 날 찾아와서 정승만 대표님 강의를 들으니까 과연 똑똑하기는 똑똑한데 네트워크를 안 해본 음식만으로 셰프가 다단계로 온대. 참 미칠 일 아닙니까? 네트워크 박사들도 30년, 20년 한 사람도 네트워크 허가를 내서 못 끌고 가는데 어떻게 할 수가 있냐. 강의를 다 듣고 질문을 해봤습니다. 근데 목표가 뚜렷합니다. 대표님이 30번만 강의를 들어봐 달래요. 그래서 30번 들었습니다. 제가 목표가 60번을 들어봐달라고 또 대표님이 그러셔. 자, 그러면 매일같이 사람을 모시고 와서 매 주마다 화요일 날 오지, 금요일 날 오지, 또 때로는 빠져요. 제가 바빠서 못 오면 대표님이 또 전화가 옵니다. 요즘에 얼굴이 안 보이시고. 자, 그러면 이거 끈을 놓을 수 있어요, 없어요? 끈 놓지 못하잖아요. 여러분들 정말 금년 12월 달까지만 열심히 앞도 뒤도 보지 말고 주위에서 가장 어려운 적이 누굽니까? 부인이에요, 부인. 나도 우리 집 식구가 못 가게 해. 어디 가냐고 제발 가지 말라고. 바쁜데. 그래도 때리고 와요, 애기처럼 달래고. 새벽에 5시 반에 일어나서 다 해주고, 어? 바쁜 일. 그리고 10시에 출발해서 사무실 나와서 다시 또 여기 오고 사람들도 만나고 그렇습니다. 근데 참 가까운 사람들이 안 들어주더구만. 이게 정말 힘들어요. 그래 내가 시작을 할 때 정말 내가 말을 기운이 안 나는 거예요. 정말 누구한테 얘기해도 에이, 그 먹을 것 가지고 돈 되겠어? 근데 할 수 없이 내가 간 게 어디가 내 이미지가 병원 아니에요. 오래간만에 저랑 같이 사업을 하셨던 김지현 사장님 어디 계셔?
응? 아, 가려서 안 보입니다. 오실 분이. 저분을 병문안을 핑계대고 갔어요. 오지 말라고 하는데도. 아, 가야지. 내가 여기 아니면은 어떻게 살 길이 없는데. 그렇다고 집에 들어가서 있들 못해요. 이거 다단계 네트워크 하시는 분 집에 못 들어갑니다. 집에 들어가면 열불 나. 왜? 각시가 뭐라고 그러지? 아니면 남편이 뭐라고 그러지? 주사 싸서 못 있어요. 나와야지. 그러면 갈 데가 어디요? 여러분들 노인정 갈 거예요? 못 가잖아. 그래서 저분을 앱을 깔아주고 설명을 했더니 거절을 합니다. 그 생각을 해보세요. 그것도 두 번째 만났습니다. 그래가지고 같이 사업을 시작을 하셔가지고 광주의 김진환 사장님 오늘 오셨네요. 반갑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이루어져서 제가 사는데 군산에서는 사업자가 없어요. 왜? 아, 최용찬이가 사기꾼인데 누가 사업을 하겠어? 안 는다니까? 멀리 가까운데. 그 익산에는 또 사업자가 없어. 몇 명밖에. 그래서 제가 전국을 무대로 전국적으로 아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. 그분들이 아직은 인식을 못해. 돈이 안 된다고. 그래서 야, 정말 내가 대표님 말씀대로 12월 달까지 이글 프로가 되는 게 제 꿈입니다. 그래서 대표님이 이글 프로로 가면 중형 자동차 한 대 빼준대. 그리고 교통비로 200, 300을 준다고 해서 약속하셨죠? 네. 저희는 분명하게 다 들었습니다. 오늘 초대된 200명. 예. 그래서 제가 목표가 12월 달까지 1월 1일 날 계획을 세웠습니다. 예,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이 장소에서 여러분이 놓치고 떠나는 순간 여러분들에게 더 이상 낙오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. 꼭 잊지 마시고 열심히 사업합시다. 감사합니다.
예, 아유, 우리.